이번에는 완전히 엎드리신 상태에서 팔을 앞쪽에 귀 옆쪽에다가 같이 대주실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우리 손바닥으로 바닥을 침대를 쭉 밀어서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등을 한번 그대로 밀어 보실 거고요. 그렇죠. 이렇게 밀었을 때 목이 안 좋으신 분들은 목이 앞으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되는 부분들을 최대한 우리 등과 같은 라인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뒤통수를 뒤로 같이 밀어주실 거예요. 여기서 그대로 10초 유지하실 거고, 이때 팔꿈치로 침대를 더 눌러주시면 등이 같이 더 많이 펴질 수 있는 느낌이 나오니까 손바닥으로 같이 팔꿈치랑 침대를 밀어주실게요. 그렇죠. 지금 이렇게 등이 부풀어 오르는 느낌 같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10초 유지할게요. 등을 굽어있는 상태에서 좀 펴줄 수 있고 등이 더 잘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 운동인데요. 먼저 폼 롤러를 준비해 주시고 그 상태에서 폼 롤러를 두시고 등이 가운데 쪽에 좀 제일 튀어나온 부분을 대주실 건데요. 천천히 한번 누워 보실까요? 이렇게 누워진 상태에서 발은 세워서 침대에 세워주실 거고요. 이 상태에서 깍지 낀 상태로 목 뒤로 손 잡아 보실게요. 이때 팔꿈치가 보통 많이 벌어지실 텐데 이때 팔꿈치를 좀 더 모아주는 느낌 만들어 주시고 이 상태에서 호흡을 크게 들이마셨다가 다시 뱉어주시면서 뒤로 천천히 내려가 주실 거예요. 이때 갈비뼈가 많이 올라오지 않도록 호흡 뱉으면서 좀 같이 진행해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한번 하실 때 10번씩 하셔서 총 3세트 이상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. 먼저 이렇게 반무릎 꿇은 자세를 만들어 주실 거고요. 그리고 뒷무릎에서 우리 상체가 유지될 수 있는 각을 좀 유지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이 상태에서 손 앞으로 마주보고 나란히 해보실게요. 그렇죠. 이 상태에서 우리 바깥으로 돌아가는 쪽에 무릎을 세워놓는 게 좋고요. 이 상태에서 이 세워놓은 무릎이 잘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잘 해주신 상태에서 우리 오른쪽으로 회전 한번 해볼까요? 손 따라서 같이 회전하는 느낌 만들어 주실 거고요. 다시 천천히 돌아오시고 한 번 더 가실게요. 끝에 가서 호흡 같이 뱉어주시면서 쭉 늘어나는 느낌. 네, 좋습니다. 이것도 역시나 10번씩 해서 3세트씩 진행해 주세요.
자, 이번 운동은 등을 같이 뒤쪽으로 좀 펴낼 수 있는 동작을 만들어 볼 건데요. 먼저 똑바로 서신 상태에서 그냥 목을 뒤로 넘겨버리면 우리 이 부분에서 많이 찝히는 느낌이 들 수 있어서 먼저 등을 좀 펴놓은 상태에서 목을 뒤로 넘길 수 있는 동작을 진행하실 거예요. 손바닥을 정면으로, 우리 반대손도 같이 해서 앞쪽을 바라본 상태에서 이 손바닥이 이 팔꿈치가 옆구리 쪽으로 가져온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한번 끌고 와 보실 거예요. 그렇죠. 이렇게 됐을 때 등, 날개뼈가 아래로 내려오면서 등이 좀 일자로 되는 상태가 만들어질 거고요. 이 상태에서 10초 한번 유지해 볼게요. 다시 풀어줬다가 이렇게 해서 10초씩 5번 해주시면 됩니다. 목의 움직임을 개선할 수 있는 동작을 보여드릴 건데요. 아까처럼 우리 팔을 앞으로 W 모양을 만드는 자세를 취해주시고 다시 팔꿈치를 옆구리로 쭉 당겨오면서 가슴을 펴줄 거예요. 그렇죠. 이 상태에서 우리 목을 뒤쪽으로 넘기는 동작을 해보실 거예요. 목을 뒤로 한번 천천히 넘겨서 천장 바라볼게요. 그렇죠. 이런 느낌으로 잠깐 유지해 주시고 다시 돌아왔다가 다시 한번 더 둘. 이때 등 힘은 계속 조이는 느낌 만들어 주실 거고요. 다시 돌아오셨다가 다시 한번 더 하실게요. 오케이. 이 상태에서 팔도 천천히 풀어주시고 간편하게 하실 수 있는 목을 뒤쪽으로 가져올 수 있는 운동을 해보실 건데요. 먼저 손을 깍지 껴서 머리 뒤로 이렇게 한번 올려보실게요. 우리 이 동작에서 등과 목 라인을 비슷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힘들을 좀 발생시킬 건데요. 뒤통수로 손바닥을 밀어내면 상대적으로 등보다 목이 뒤쪽으로 밀려 나오게 됩니다. 한번 우리 뒤통수로 손바닥을 뒤로 밀어볼까요? 지금 이때 보시면 턱이 같이 당겨지는 모습을 좀 보실 수 있을 텐데요. 이렇게 되면 목이 더 일자가 만들어지는 현상이 나오니까 이렇게 목을 당길 때 턱을 당기지 마시고 턱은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뒤통수만 뒤로 조금 더 밀어주실 거예요. 지금 보면 어깨 라인보다 귀가 조금 넘어오는 느낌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가서 10초 유지하시고 이렇게 천천히 돌아오시고.